네, 저는 선교단체에서 대학 시절을 보내고요. 복음에 대한 열정, 또 영혼에 대한, 영혼 사랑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이제 신학교에 진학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교회에서 부목사로 총 12년 정도를 사역하면서 제 마음속에 이제 큰 부담을 안게 됐습니다. 기존의 교회가 정말 잘 성장하고 목양을 잘하고 있지만 제가 생각건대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는 그런 구조는 아니다라는 고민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교회를 제가 리모델링하고 리빌딩하기보다는 새로운 전도지향적인 교회를 크리에이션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리고 또 제가 목양을 하는데도 기쁘게 목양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의정부에 2007년 3월 3일에 저희 교회를 저희 가족들과 함께 개척했습니다. 선교적인 교회를 개척은 했지만 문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정적인 혹은 인적, 시설적 인프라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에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들 중에 왜 하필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오기 원하겠는가라는 그런 절망적인 질문에서부터 저희 교회는 출발하게 되었고요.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답은 어찌됐건 교회가 오게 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의 경쟁력, name value를 높이는 작업이 대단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개척교회 장점들을 강화하면서 지역사회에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더욱더 강한 멤버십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감 있는 예배를 디자인하고 이 예배를 위해서 힘썼고 공동체의 강한 멤버십을 사람들에게 지역사회에 비주얼하게 보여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결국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영적인 교회의 사역이 아니라 세상을 섬기고 그리고 치유하고 축복하는 이런 일들이기 때문에 저희 교회는 지역사회를 섬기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또 재정을 아낌없이 쏟아부었고요. 무엇보다 저희가 주목하는 목회의 타겟은 아이들만도 또 어른들만도 아닌 젊은 교육 세대를 주 타겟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의정부라고 하는 지역이 교육적으로 남부나 서울에 비하면 대단히 낙후된 곳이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교육의 높은 퀄리티를 이 지역에 공급하면서 의정부교회는 지역의 수준을 높인 교회다라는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인적 또 재정적인 외적 인프라의 빈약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는 주변에 있는 상가, 스포츠센터 혹은 조기축구회와 같은 다양한 인적 인프라를 활용해서 단지 그 지역에 있는 시설들 그리고 지역에 있는 인사들을 함께 재배치했다고 할까요? 이것을 통해서 저희 교회가 오고 싶은 교회, 또 누구나 드나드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나하나 교회에 속속 등록하게 됐고요. 초기에는 저희가 강한 전도 훈련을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공동체십과 행복한 교회, 풍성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또 느끼고 경험하게 하는 데 주력했고요. 이제 단계별로 차근차근 전도의 훈련을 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교회를 가장 처음 대하고 만날 수 있는 주보에 저희 교회의 모든 장점과 사역을 잘 모아서 적어도 주보만 본다면 이 교회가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알아차리지 못할 만큼 잘 디스플레이된 주보를 지역의 우편함들, 왜냐하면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사람들에게 나누거나 아니면 집집마다 공급할 만한 그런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1차적으로는 우편함에 나누고 의정부 커뮤니티라고 하는 소식지는 저희가 일간 신문에 집어넣으면서 우리 교회 name value를 확보하는 일에 주력을 했습니다. 이제 차근차근 그 단계를 높여가면서 개척 6년째 접어들어서 저희 교회는 이제 직접 우리 성도들이 대인으로 관계하고 그리고 영접하고 또 축호전도까지 할 수 있는 훈련을 약 한 1년, 1년 반 정도 실행했고요. 그것을 통해서 NCD가 이야기하는 교회 건강도 조사해서 저희 교회의 그 필요중심적 전도라고 하는 부분에 점수를 99점을 획득하는 아주 경이로운 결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지역의 인프라를 활용했다고 하는 것은 어쨌든 상가의 점주들도 사업가들도 우리의 선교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한 분 한 분 그분들하고 인사하고 관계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지역의 병원장 혹은 지역의 좀 어려운 학원들에서 재능 기부를 받았습니다. 이 재능 기부를 통해서 제 명함을 가지고 병원에 진료 가는 분들은 기본적 진료비를 교회에서 대신 내드리는 형태로, 결국 이제 교회에서 그 경비를 사실 대는 것은 아닙니다. 기부금 영수증으로 처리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교회가 돈을 드리는 것은 아니죠. 또 피아노 학원 같은 데에서 어쨌든 우리 교회 아이들이 피아노 학원 몇 명이 안 된다 할지라도 피아노 학원을 가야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피아노 학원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또 문화센터를 위탁 교육 실시하는 형태로 해서 우리가 할인된 가격으로 예를 들면 피아노 학원이 5만 원이면 저희는 4만 원의 공급을 받고요. 그리고 2만 원은 교회에서 지불을 해드릴 수 있고요. 혹은 그렇지 않고 4만 원으로만 다녀도 많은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피아노를 배우려고 하는 주부들이 있습니다. 주부, 노인 세대 이런 분들을 피아노 학원이 노는 오전 타임에 저희가 공개적으로 모집하고 공급하는 그런 일도 했습니다. 또 YMCA 수영장 같은 곳에 저희가 별도의 계약을 하고 학생들을 모아서 의정부교회 유소년 수영클럽으로 모아서 그 아이들이 수영을 할 수 있도록 도왔고요. 그러나 이 모든 아이들은 각기 자기 가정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 교회에 모여서 출발하도록 했습니다. 매우 전략적인 것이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바래다 주러 오거나 그리고 데리러 올 때 자연스러운 교제를 통해서 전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조기축구 클럽 같은 것들이 있으면 제가 그분들을 국가대표급의 조기축구 스타들, 강사들을 모시고 의정부교회 유소년 축구클럽으로 저희가 또 반액을 지원하면서 축구클럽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많은 비용이 들까 봐서 염려가 많으신데요. 저희는 학생을 많이 모으는 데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지역의 네임밸류를 갖게 되고 그리고 또 접촉점을 갖게 되고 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고요. 축구클럽이 돌아감에도 불구하고 계속 신청을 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후보 그룹에 두고 그리고 지속적인 관리를 하면서 관계해 왔습니다. 그것이 저희 교회가 지역의 주민들, 지역의 아이들과 쉽게 접촉하고 그리고 관계할 수 있는 중요한 접촉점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 말이 있죠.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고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구실을 찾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개척교회가 하도 되지 않는다고 해서 교회 개척을 작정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복음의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척이 어려운가? 그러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정말 한번 내 삶을 헌신하면서 한번 검증해보자라는 마음으로 교회 개척을 시작했고요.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선택은 역시 교회의 개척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 개척은 가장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우리가 표현하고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헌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두려워하는 우리 후배님들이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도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개척을 할 때 두 가지를 꼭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교회 개척자들이 살려고 하기 때문에 죽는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주의 제자들도 그러했던 것처럼 죽으려는 각오로 목회를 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의정부에 살려고 목회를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의정부를 위하여 제가 죽겠다는 각오로 왔고 죽으려고 목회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높이시고 사용하시는 걸 경험합니다. 본질적인 하나님과의 관계가 목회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편안함을 추구하지 말고 또 쉬운 목회를 추구하지 말고 주를 위해서 죽겠다는 기본에 충실한 목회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르심을 입었다고 한다면 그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목회하는 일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분야에 있어서 아낌없이 배우고 그리고 내 것으로 삼고 훈련하는 일에 조금 더 주저하지 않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 충실히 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내 목숨보다 사랑하면 반드시 개척은 성공합니다. 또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면 어떤 시대에도 변함없이 많은 영혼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교회는 부흥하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영감을 주셨어요. 우리 교회 안에만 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우리가 하나의 셀이 돼서 이 지역을 복음화하고 섬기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저희처럼 조금 성장한 교회라 할지라도 되는 대로 죽은 세포는 살리고 힘이 떨어지고 나약해진 세포에게는 힘과 영양을 공급해서 회복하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크고 성장하는 곳보다 하나님의 나라의 측면에서 사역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조금이라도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와 저의 사역을 통해서 힘을 얻을 수 있을까? 그리고 다시 영혼구원에 대한 열정과 그리고 지역과 이 세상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이러한 어떤 방법들이 있지는 않을까라는 것을 고민하면서 이 머더처치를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3대 사역을 교회에 직접 우리가 공급하기도 하고 혹은 그것을 함께하기도 해서 이 교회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유명한 그 전도를 실제로 해주시기도 하시고 또 전도훈련을 시키는 팀들을 불러서 지역의 교회들을 함께 모아서 저희가 재정을 대고 훈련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 훈련이 끝나고 나면 이것이 지역의 네트워크로 형성을 해서 가까운 지역교회가 품앗이 형태로 교회를 위해서 전도해주는 이런 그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전국적 단위가 된다면 굉장히 파워풀한 민족복음화 운동으로 전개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교육인데요. 사실 개척교회와 작은 교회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이 교육이 준비 안 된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정착을 시키는지, 그 다음은 어떻게 교육을 하는지 모르는 분들이 참 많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를 80%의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세미나를 다니긴 하지만 어떤 세미나를 들어야 될지조차도 모르고 다니고 있다는 말씀을 하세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본인에게 무엇이 부족한지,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전혀 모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정착과 교육에 대한 훈련들을 또 저희 교회에서 다양한 세미나와 교육을 통해서 가까운 거리에서 배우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고요. 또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치유하셨던 그 치유의 사역대로 우리가 지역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가 다양한 나눔의 재료들을 공급하고 이 나눔을 함께 이어갔습니다. 사랑의 집 고치기, 또 맥추절 쌀 나누기 축제, 그리고 저희가 지금은 김장을 2,000포기 정도에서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초기에는 저희가 이 김장을 해서 저희 교회가 직접 나눴습니다. 그러나 지역의 교회가 함께 살고 또 이분들이 전도 대상자들 본인들의 교회 이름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요즘은 이 김장을 주변의 교회 목사님들과 더불어 함께 모여서 김장 축제로 담굽니다. 그리고는 기존의 목사님들이 교회로 가져가셔서 지역을 위해서 나누는 이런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다양한 신문, 또 다양한 문화, 그리고 병원이나 학원에서 나오는 다양한 나눔들을 작은 교회들에 공급하면서 본인들 교회 이름으로 본인들이 직접 전도하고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그 머더처치로서의 기능을 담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실험 단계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저희가 확대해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교회들과 연합을 시도하고 그리고 함께 사역해 나가면서 흐뭇한 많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한 목사님은 저희가 신문지국에서 남은 신문을 갖다가 공급해 드리면 이 신문을 가져가기 위해서 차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 먼 거리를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오셔서 매일 눈길에도 가져가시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사역에 굉장히 힘을 얻고요. 그리고 여러 사역에 도움이 되었다는 그런 간증과 자랑을 하고 고마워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한 교회는 우리 목사님께서 십수년을 넘게 노숙자 사역에 헌신을 해오셨는데 사실은 뭐 땀을 흘리고 수고한 만큼 이런 분들은 관공서에서 지원을 받거나 또 본인들이 이 사역을 통해서 뭔가 어떤 이익을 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새벽에 추운 날씨에 고생하고 수고해도 그 어떤 큰 열매가 없고요. 또 고생만 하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걸 어떻게 장점으로 만들고 극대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또 지역의 목사님들이 모여서 노숙자 예배를 원래 주일날 자신들의 성도들과 드렸던 이 노숙자들의 예배를 따로 분류하고, 그리고 지금은 5명 정도 모였던 노숙자들이 100여 명이 넘는 큰 모임으로 모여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 교회의 특징적인, 그 목사님의 특징적인 사역이 되기도 했습니다. 뮤지컬 혹은 영화 혹은 연극 이러한 티켓과 나눔들은 많은 교회에서 본인들의 전도 대상자들을 초빙을 해서 실제로 문화 나눔으로 이어져서 비용이 들지 않는 이런 문화 나눔을 가면 차량뿐만이 아니라 모든 식사를 다 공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은 문화 나눔이 훨씬 더 필요한 때이고 또 젊은 10대나 어린아이들에게는 이 문화적인 빈곤이 훨씬 더 자존심 상하고 더 힘든 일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문화 나눔이 굉장히 교회의 또 선교적인 도구로 좋은 도구가 되었습니다. 또 이제 병원인데요. 병원과 학원에서 재능기부로 받는 이 재능기부는 교회와 NGO 단체들이 MOU 협력 관계를 갖게 되면 비용이 들지 않게 지역의 어르신들과 수요자들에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뿐만이 아니라 지역의 교회들이 이 문화를 통해서 전도의 도구로 삼게 되었고요. 또 지역의 큰 유수한 브랜드 빵집들이 있는데 이 빵집들에서 저희가 조사해 보니까 연간 2천만 원 정도의 그 후원을 하시더라고요. 이 후원을 지역교회들에게 저희가 개발해서 돌려드려서 이분들이 본인들의 교회 사역을 위해서 이 기부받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또 하기도 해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목회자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그 제자를 부르셨을 때 그 콜링을 우리가 기억하고 사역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우리 후배들이 편안한 곳, 쉬운 곳, 더 큰 곳, 그리고 마치 직원처럼 목회할 환경을 추구하는데요. 과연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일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더 낮은 곳, 더 작은 곳, 그리고 더 어려운 곳, 내가 예수님처럼 끊임없이 낮아지고 내가 이 땅과 주님을 위해서 저 영혼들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곳을 우리가 바라보며 달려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목회자들처럼 영광스러운 일이 있을까요? 또 교회 개척처럼 또 영혼을 구원하는 것처럼 의미 있고 소망 있는 일이 있을까요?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 목회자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사랑하는 목숨까지 드릴 수 있는 그 뜨거운 사랑을 회복했으면 좋겠고, 이 땅에서 죽으려고 하는 목회, 주님을 위하여 내 삶을 헌신하겠다는 주님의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기를 부인할 각오로, 그리고 자기를 주님께 드릴 각오로 기본에 충실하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후배님들과 우리 목회자들을 더 크게 사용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